늦은 시간에 갑자기 어디론가로 불렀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지인님, 근데 왜 오늘 일로 부르셨습니까?
안녕하세요. 공기가 너무 좋죠?
이게 뭔 소리죠?
공기가 좋다고요?
네, 공기 좋지 않아요?
갑자기 공기가 좋다?
여기 봐봐요. 다 풀숲이에요.
아이, 그래서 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요?
네.
여기가 제가 수업하는 곳이거든요.
네. 아, 지금 시간이 9시쯤 됐거든요?
네.
9시에 수업을 하신다고요?
네.
몇 시까지 하세요?
일단 1시간 정도라고 해놓고 2시간을 합니다.
와, 사장님
<laughs>
그럼 저희가 2시간 정도 뒤에 퇴근한다는 소린데요?
미쳤다.
모르셨어요?
와, 너무 뻔뻔하시네.
1시간 정도 생각하고 왔는데.
네. 그건 뭐 알아서 하시고요. 그건 뭐 찍든 말든 알아서 하시고요.
그럼 보통 여기서 그럼 몇 명 정도 수업을 하나요?
네.
여기서?
여기서요, 보통 한 10명 정도 합니다.
네. 네. 주에 한 번 해요? 주에?
네, 주에 한 번, 목요일 9시 여자반입니다. 강서구 쪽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야외 농구장입니다.
그럼 수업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가보시죠.
네. 네, 가시죠.
네.
아니, 무슨 도로 옆에 있는데 공기가 좋다고. 아, 참. 일단 나왔으니 한번 보도록 하죠.
저희 오늘 제 유튜브 팀이 오셔서 카메라를 찍고 있어요. 네? <laughs> 뭔 소리예요?
평소에는 욕도 하면서 하는 것 같다.
아니, 뭔 소리야. 네, 그래서 그냥 신경 안 쓰시고 편하게 연습.
네, 본인만 신경 썼어요.
아, 그래요? 오케이. 나만 신경 쓰고 있었군. 오케이. 저희는 먼저 몸 풀고 있을게요. 엉덩이 낮추고. 자, 준비 시작. 오케이. Good. 골반까지.
그래도 이렇게 가르치는 모습을 보면 카리스마가 있네요, 확실히.
오케이. 앞에 바라볼까요? 그렇죠. 엉덩이 조금 더 뒤로 빼보세요. 그렇죠. 오케이. 자, 왼손 가볼게요. 왼손. 가능하시면 앞에도 봐주세요. 앞에 보는 게 힘들면 앞에 힐끔힐끔 봐주세요. 공 봤다가 앞에 봤다가.
쉬는 시간입니다.
지금 쉬는 시간인데 제 마음대로 해요. <laughs> 제 마음대로. 제가 좀 괜찮아지면 한 3분, 5분?
오늘 다른 일은 없으셨나요?
오기 전에 강남에서 농구 레슨 했어요. 그 전에는 필라테스 수업했어요. 어머. 일단 잡혀있는 것만 하면 필라테스 수업 4개 하고 농구 하나 하고 지금 하나니까 몇 개예요? 더하기 좀 해보세요.
농구는 잘하지만 암산에는 조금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네요. 일하는데 원동력은?
그냥 무언가를 계속 창출, 무언가를 계속 생산하고 싶은 것 같아요.
이루고 싶은 목표?
목표요? 목표는 농구 교실 차리고 싶고 필라테스 센터도 차리고 싶어요. 그래서 그걸 위해서 차근차근 아주 야금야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급하게 할 생각은 없고 서서히 할 생각입니다.
그럼 언제 쉬어요?
저는 안 쉬어요. 장난이고 틈틈이 쉬어요. 그러니까 저한테 쉰다는 개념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쉬는 것 같고, 제가 프리랜서다 보니까 스케줄 사이사이 비잖아요. 그것도 휴식이죠. 그 휴식 시간 때 잘 이용해야죠. 그 휴식 시간을. 자, 다시 수업하러 가도 돼요? 네. 아, 다리 아파.
이제 집에 가시나요?
네, 집 가야죠. 사실 평소 같았으면 여기서 개인 레슨을 또 봐줘요.
얼마나요?
집에 안 가. <laughs> 그러니까 나도 집에 안 가. 그러니까 제가 집에 안 간단 말이에요.
아.
집에 안 가고 계속 봐주다가 진짜 심할 때는 막 진짜 오래 봐드리죠. 제가 일하는 모습 보셨는데 어떠셨나요? 좀 프로페셔널 했나요? 일단 오늘 제가 저의 삶의 극히 일부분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